아이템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지금 여기 들어오는 거 보이죠? 됐다. 일단 이거 작동되는 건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QC가 됐다. <laughs> QC가 된 제품입니다. 이 만약에 제일 작은 거면은 여기저기 널리 입소문을 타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기 녹화 시작하자마자 울리네 이거. 오늘은 청크 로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예전에 철농장 만들 때 청크 loader 얘기가 좀 나왔는데 이 자동화 안 되나? 이게 뼈가루가 바로바로 나오는 게 아니구나. 좀 기다려야 되는구나. 아, 귀찮은데. 씨앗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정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제가 원래 저기 사바나 기지가 있잖아요. 저기 철도 쭉 타고 가면, 근데 철농장을 여기다가 다시 옮길 거예요. 이거를 주민들 다 여기로 모여가지고 한 이쪽쯤에다가, 이쪽 아니면 이쪽에다가 철농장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쪽쯤에다가 청크 loader를 만들면 어떨까. 일단 청크 loader 작동 방식이 그 지옥문에다가 minecart나 아이템 같은 거를 그냥 넣었다 뺐다 하는 <laughs> 거더라고요. 근데 좀 크더라고 의외로 그 장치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제 방식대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라이터가 아니라 부싯돌과 붓이죠. 이름 왜 바꿨는지 모르겠어. 그냥 라이터가 읽기 편한데. 일단 여기에 몬스터 농장이 있고, 여기에 대나무 농장이 있고, 여기에 자동화 농장이 좀 몰려 있으니까 일단 F3G <laughs> 잘못 눌렀다. <laughs> F3G를 누르면 이렇게 청크가 표시되거든요. 이게 아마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5 곱하기 5, 그러니까 지옥문 중심으로 5 곱하기 5가 청크가 로딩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만약에 여기다가 청크 loader를 만든다 그러면 여기가 한 청크, 두 청크, 세 청크 되겠다. 딱 되고, 여기다가 만든다 그러면 양농장 하나 딱 되고, 아, 여기 대나무 농장은 살짝 안 된다. 여기다가 만들까? 여기다가 만들면 대나무 농장까지도 싹 커버가 되겠는데? 근데 이게 문제가 제 기지 아래쪽에 있는 지옥문이랑 연결이 되면 안 되거든요. 연결이 되면 안 되는데 일단 확인을 해보자. 새로운 지옥문이 생기는지 확인을 해야 돼. 아, 여기로 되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로 연결되잖아. 아, 이거, 아, 꽤 거리가 있긴 한데. 아, 거기다가 지옥문을 또 새로 만들까요? 일단 여기 좌표가 이거잖아요? 아, 여기서 8, 8이었나? 아, 계산기 꺼내. 이제 157에 219. 거기다가 지옥문 만들면 되겠죠? 이게 하필이면 지옥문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일단 219. 일단 마이너스 219여야 되니까 이쪽으로 쭉 가야 돼요. 19 여기다. 여기서 157까지 쭉 가면 되겠다.
없나? <laughs> 여기는 용암이 물처럼 빨라가지고 역시. 157 여기다. 157. 높이는 상관이 없나? 일단 여기다가 지옥문 만들자. 일단 연결이 되는지나 봅시다. 딱 연결돼! 딱 나오는 곳은 여긴 어디? 일단 저가 온 동굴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어디야? <laughs> 어디? 아, 여기 거긴가? 내 기지 근처인가? 내 기지 근처도 아닌데? <laughs> 여기 어디야? 아, 뭐지? 나 틀렸나? 전혀 모르겠는데? <laughs> 뭐지? 이런 지형 처음 보는데? 어, 뭐야? 아, 뭐지? 전혀 이상한 데로 와버렸는데요? 어, 여기 거기다. 예, 거기네. 여기를 쭉 가면 기지 나오겠네요, 이제. 아, 그러면 여기가 아니야? 완전 틀렸는데? 뭐지? 뭐가 틀렸지? 아니, 이게 높이가 틀렸다고 그래서 저렇게 이상하게 되진 않을 텐데. 마이너스 219가 아니라 마이너스 157이구나. 아, 나 반대로 했구나, 계산을. 빡대가리야. <laughs> 이거 방향도 중요할 것 같거든요, 아마도 제 생각에. 잘 모르겠는데 노스 사우스. 오케이, 노스 사우스. 마이너스 157. <laughs> 그럼 마이너스 157. 아, 전혀 다르네. 여기네. <laughs> 그렇구만, 여기구만. 마이너스 157에 219. 가. 갔다, 갔다, 씨. <laughs> 219. 여기네, 딱. 아, 비켜봐. 나 좀, 아, 따가, 따가, 따가. 씨. 아, 이거 바꿔 입어. 아씨, 죽겠네. 나 여기 깨지는 거 아니냐? 아, 지옥문 만들어 봅시다. 이제 연결되면 딱 청크로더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짠짠. 됐다. 됐다! 연결 끝. 다시 들어가 볼까? 이제 다시 거기로 나오면은 오케이. 끝! 완벽. 일단 저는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제 여기 지옥문, 아, 좀 비켜봐. 이거 만들게. 아, 이제 여기에다가 발사기 딱 둔 다음에 이건 그냥 설치하는 거고, 이제 여기 옆에 딱 이렇게 이 공급기는 위쪽으로 가게, 이 공급기는 지옥문 쪽으로 향하게. 그리고 이제 여기에 짠 하고, 여기에 레일 두고, 여기에 hopper cart 딱, 그리고 여기 딱 막아주고. 아, 따가, 따가, 아, 깜짝이야, 씨. <laughs> <laughs> 아, 나 소울 샌드 제일 싫어 진짜. 그지 같은 거. 여기에다가 반복 회로를 만드는 거죠. 이게 반복 회로가 뭐 고장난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좀 비켜봐. 너 진짜 방해된다 너. 아, 싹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는 중계기 딱 하고 딱 됐다. 딱딱딱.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redstone 이렇게 되어 있고 두 개 타입이 있는데 이거는 십자가 모양으로 되게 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이제 여기 안에 아이템이 있으면 이렇게 발사가 되겠죠? 그럼 이제 다시 여기로 넘어가서 이제 여기서 아이템이 나오는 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여기다가 똑같이 만드는 거야. 똑같이. 이제 여기 넣으면 될 거 아니에요, 아이템을? 짠. 아이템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지금 여기 들어오는 거 보이죠? 주고받고 주고받고. 됐다. 이러면 끝 아니야? 제가 찾아봤을 때는 이것보다 막 복잡하고 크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뭘까? 이렇게 작게 하면 좀 고장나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대로 써보고 만약에 고장나면 얘기해 드릴게요. 괜찮죠? 근데 이것보다 더 작은 게 있나? 지금? 일단 이거 작동되는 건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왜냐? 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QC가 됐다. <laughs> QC가 된 제품입니다. 이 만약에 제일 작은 거면은 여기저기 널리 입소문을 타고 <laughs> 아, 그 양농장 좀 보여드릴까요? 그게 양농장이 은근 빨리 모이더라고. 이렇게 딱 벌써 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셋이 나왔어요. 일단 이거 댓글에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 양농장 색깔별로 한번 양농장을 만들 거거든요. 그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근데 이게 위치를 좀 잘못 정했다, 야. <laughs> 띡띡띡 소리가 나는데? <laughs> 이거 소리는 어떻게 줄이지? 기다려봐. 아, 이거구만. 이거 끄니까 좀 괜찮네요. 이러면 또 상자 소리도 안 들리네. <laughs> 살짝 들렸으면 좋겠어, 살짝. 뭐 그냥 시계 소리라고 생각하죠. 일단 여기 지옥문이 안 꼬였는지 좀 봐야죠. 아! 요거 꼬였다. 망했다. 아, 이게 꼬이는데? 일단 청크로더는 잘 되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러면 저기 원래 있는 지옥문 위치를 좀 바꿔야겠는데, 아, 이거만 살짝 복도만 더 늘리면 되겠는데? 기다려봐. 제발, 제발. 딱 가봐. 오, 됐다, 됐다, 됐다. 들어올 때는, 아, 와, 이거 망했는데? 잠깐만. <laughs> 이거를 어째? <laughs> 야, 잠깐만. 여기 지옥문 열면 어때? 여기로 연결해봐.
이거는 여기로 잘 나오는데? 이건 여기로 잘 나오는데? 이거 왜 이래? 아, 잠깐. 청크로더도 제대로 잘 되고 있고, 지금 아이템 제대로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러면 이거 이 좀 계산이 틀렸다는 건가? 마이너스 147에 220. 여기다가 다시 만들어 봅시다. 여긴데? 마이너스 147에 220. 뭐야, 이거 바로 여기잖아. 여기 한 칸 틀렸다고 지금. 에이, 설마 여기 딱 여긴데? 아, 그러면 원래 지옥문 위치잖아. 뭐지? 원래 지옥문 위치인데? 아, 이게 다시 청크로더로 가면 이거 문제가 <laughs> 있는데. 아, 이게 왜 이러지? 기다려봐. 아니, 여기서 연결하면 되는데 저기서 연결하면 안 돼. 얘 높이도 상관이 있나 보다. 높이도 상관이 있어가지고 저기 아래쪽에 있는 걸 부수고 여기 bedrock 위쪽으로 옮겨가지고 하자. 만약에 높이까지 계산을 한다면 저기 아래쪽에 있는 청크로더가 가까우니까 거기로 연결을 시켜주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그 논리면 여기서는 연결이 되고 저기서는 연결 안 되는 게 또 설명이 되죠. 너 또 다시 왔니 여기? 야, 이건 고였어. <laughs> 부숴봐, 부숴봐. 계속 돌아온다. <laughs> 다시 올라갑시다. 219 여기다. 여기다가 다시 들어가서 연결이 되는지는 봅시다. 그러면 이제 싹 나오면 돌이 나오는 위치, 돌이 나오는 위치 여기서 나온다. 그러면 이쪽에서 나오니까 이거는 공급기는 여기다가 딱 두면 되겠죠? 됐다. 그럼 이제 제대로 작동하겠죠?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리고 이제 여기로 들어가도 안 고장난다. 이제 기지에 있는 지옥문으로 나와야 되고. 오, 다시 들어가면 됐다. 아, 다행이네. 청크로더도 제대로 작동이 되고. 그러면 이제 또 여기 청크도 이제 로딩이 될 테니까 이쪽 위에다가 금농장 만들면 되겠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마생 시즌2는 매주 월수금일 저녁 6시 업로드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